5가지 솔루션을 드릴게요. 꼭 지켜주세요. 1번. 과 설밀나튀를 멀리하세요. 시간 날 때마다 스트레칭 위주로 하루 1, 20분 운동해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14kg 감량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끊은 50대 여성분도 있습니다. 2번. 그리고 잠도 엄청 중요합니다. 다른것을 다 지켜도 잠을 푹 자지 못하면 살도 안 빠지고 급속 노화가 옵니다. 잠을 자는동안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가 정상화되어 먹어도 살 빠지고 몸에 붓기도 빠지실 겁니다. 8시간 이상 주무시고 적어도 7시간 이상은 지켜주세요. 3번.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바디 프로필을 위한 다이어트는 우리 몸의 대사를 망가뜨립니다. 잠깐 사진과 뽀샵으로 만드는 거짓 자존감보다 건강한 대사 능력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실제로 바디 프로필 찍고 살 더 쪄서 돈과 시간, 건강까지 날리는 사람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이 영상 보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있으실 거예요. 요즘은 바디 프로필 찍기 위해 스테로이드나 호르몬 주사까지 맞는 분도 있다던데 제 영상을 보는 분은 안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4번. 특별하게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걷기를 일상에서 생활해 보세요. 가까운 곳은 걸어가고 엘리베이터 사용 안 하기 등이죠. 설밀나튀 먹지 않고 시간 제한 섭취, 즉 간헐적 단식 같이 하신다면 건강하게 20kg도 빼실 겁니다. 5번. 현대인들은 대부분 탄수화물 과잉입니다. 구석기 시대부터 우리 몸은 1도 변화가 없는데 몸 안에 들어오는 탄수화물 양은 몇백 배가 늘었죠. 신경 써서 줄이기 어렵다면 밥, 빵, 면, 액상 과당만 없애보세요. 맑은 정신과 날씬한 몸을 가지실 겁니다. 위 모든 비법보다 우선하는 단 한 가지.
혐오 말고 환영받는 삶은 어떨까? 재미없는 포장 개그를 해도 사람들이 밝게 웃어주고 해외여행을 가서 길을 물어봐도 친절하게 안내해준다. 젊고 날씬한 사람은 인생이 쉬워진다는 말 사실이었다. 당뇨와 비만으로 늙고 뚱뚱했었던 내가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었을까? 또래보다 늙어 보이던 아저씨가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성공하고 친절한 세상을 만나게 된 과정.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주려고 한다. 내가 먼저 변해서 사랑받는 인생. 함께 가보자.
여러분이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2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재미있고 신나게 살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20년 젊어지는 겁니다. 20년 과거로 타임루프 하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일어날 일이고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말이 맞을 겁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되니까요. 실제로 이런 실험을 해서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1979년 미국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교수 엘렌 랭어는 젊어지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시계 거꾸로 돌리기라고 부르고 노인들이 어떻게 하면 젊어질 수 있는지 가설을 세우고 확인했죠.
참가자는 70에서 80세인 노인 8명이고 일주일 동안 코네티컷의 외딴 별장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일주일 동안 1950년대에 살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시의 옷을 입고 1950년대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 가구를 보며 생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1950년대 유행하던 관습과 언어도 사용하며 젊은 시절이라고 몸과 마음이 느끼도록 육체적 노동도 30년 전과 같은 강도로 실시하였죠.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노인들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여 더 늙고 힘들어졌을까요? 결과는 여러분이 예상하는 대로입니다. 놀랍게도 단 일주일간의 실험 기간 동안 참가자들은 실제로 젊어졌습니다. 인지 능력이 향상되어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 학습 능력 등이 뚜렷하게 좋아졌고 특히 측정하기가 쉬운 어휘력 검사에서는 20년 전 수준이 바로 확인되었어요. 요즘 미국 대선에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4년 전 바이든의 연설과 지금 연설의 목소리 톤.
We endure, we overcome, and we always, always, always move forward.
Person eligible for what I've been able to do with the COVID, excuse me, with dealing with everything we have to do with. Look, if we finally beat Medicare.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무려 20년이나 젊어졌다는 거예요. 신체 기능 개선이 되어 보행 속도가 빨라지고 손떨림이 줄어들었으며 일상 활동을 더 쉽게 할 수 있었죠. 심리적 변화도 드라마틱했습니다. 근데 당연한 것이 몸이 잘 움직여지니까 긍정적이고 활기차졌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높아졌죠. 몸과 마음은 따로 갈 수 없잖아요. 당연히 다른 사람들하고 유대관계도 좋아졌어요. 나이에 비해 젊고 활기찬 사람은 누구에게나 매력적이니까요. 이 시계 거꾸로 돌리기 실험으로 불가에서 말하는 일체유심조나 서양에서 유행한 끌어당김의 법칙이 어느 정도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신체 나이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증거를 가져와도 미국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이지 우리나라에 사는 나는 안 돼 라고 절망적인 말을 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한국에서도 충분히 차고 넘칠 만큼 긍정적인 생각으로 신체 나이를 거꾸로 돌린 사례는 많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물론 젊음을 원하는 사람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한 속임수도 많죠. 일부 단체를 보면 젊어지는 기도를 열기도 하고 불치병을 고쳐주는 행사를 하기도 하며 만병을 치료하는 식품을 파는 곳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런데 속아 넘어갈 정도로 멍청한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만큼 간절히 건강을 원하다 보니 넘어가는 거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석학들이 실험으로 증명한 사례까지 나한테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 지어버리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젊어지고 건강해지면 진짜 행복한 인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른 사람을 예로 들면 저작권을 침해할 수 있으니 알기 쉽게 저를 예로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대부터 집안 내력인 당뇨 전단계로 급속 노화가 왔습니다. 노안이라는 말을 매일 듣고 살았고 허리디스크, 무릎 연골판 파열 등으로 수술도 수차례 했습니다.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지니 마음도 항상 우울해서 매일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수준에 불과했죠. 그때부터 국내외 석학의 강연을 듣고 찾아가서 솔루션도 받았습니다. 아무리 비싸도 내 몸에 투자하는 것은 아끼지 않았죠. 지금 저는 제가 투자한 돈의 몇백 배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건강하고 진취적인 몸과 마음은 인생의 즐거움을 가져다 주니까요. 저는 지금 또래에 비해 젊어 보이고 실제로 신체 기능도 젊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문직 1위 마케팅 회사의 필진으로 뽑힐 정도로 두뇌도 젊어졌습니다. 신체적으로는 매일 20대와 스파링을 하며 압도할 정도니까요. 우리는 나이를 먹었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니듯이 나이만 젊다고 젊은이도 아닙니다. 저보다 나이는 어린데 늙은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랬듯이요. 연구 결과를 좀 더 살펴볼까요? 우리의 신체는 호르몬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 실질적인 예시로 2001년 미국의 유명한 여배우 위노나 라이더가 도둑질한 사건을 보면 알 수 있죠. 네, 바로 가위손, 드라큘라, 에일리언 4의 주인공으로 나온 그 여배우입니다. 엄청난 재산을 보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던 위노나 라이더는 캘리포니아의 한 마트에서 의류와 액세서리를 훔쳐 체포되었습니다. 이후 재판 과정에서 밝혀진 내용에 따르면 호르몬 불균형과 그로 인한 약물 때문에 충동 조절이 안 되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유명 여배우를 도둑질하게 만들기도 하는 원인이 호르몬인데요. 늙거나 젊거나 비만이거나 날씬하거나 똑똑하거나 멍청하거나 하는 이 모든 결과가 호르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몸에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더 젊어지고 날씬해지고 똑똑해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신선하고 차가운 레몬을 씹어 먹는다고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가득 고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신체에 변화를 준 것이죠. 물론 이렇게 의식적으로 상상하는 것보다 무의식에 나는 젊어져야 된다고 메시지를 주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저는 그 방법 중 하나로 주짓수를 수련하고 있는 거죠. 물 아니긴 하지만 상대에게 목숨을 내놓을 수도 있는 상황에 매일 노출시킴으로써 우리의 잠재의식에 몸이 더 젊고 건강해져야 되겠군 이라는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연애를 하거나 불가능해 보이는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도 우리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노년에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직장에서 명퇴를 하면 노화가 확 오는 것을 많이 보셨죠? 모두 우리 잠재의식에 젊어져야 될 이유를 못 줘서 그렇습니다. 반면 새롭게 연애를 시작하거나 일을 하면 활력이 돋고 젊어지는 거죠. 이렇게 잠재의식을 변화시켜서 우리 몸의 호르몬 수치를 젊게 만든다면 그 다음부터는 힘들지 않은 운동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5가지 솔루션을 드릴게요. 꼭 지켜주세요. 1번. 과 설밀나튀를 멀리하세요. 시간 날 때마다 스트레칭 위주로 하루 1, 20분 운동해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14kg 감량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끊은 50대 여성분도 있습니다. 2번. 그리고 잠도 엄청 중요합니다. 다른것을 다 지켜도 잠을 푹 자지 못하면 살도 안 빠지고 급속 노화가 옵니다. 잠을 자는동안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가 정상화되어 먹어도 살 빠지고 몸에 붓기도 빠지실 겁니다. 8시간 이상 주무시고 적어도 7시간 이상은 지켜주세요. 3번. 요즘 유행하고 있는 바디 프로필을 위한 다이어트는 우리 몸의 대사를 망가뜨립니다. 잠깐 사진과 뽀샵으로 만드는 거짓 자존감보다 건강한 대사 능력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해요. 실제로 바디 프로필 찍고 살 더 쪄서 돈과 시간, 건강까지 날리는 사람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이 영상 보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있으실 거예요. 요즘은 바디 프로필 찍기 위해 스테로이드나 호르몬 주사까지 맞는 분도 있다던데 제 영상을 보는 분은 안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4번. 특별하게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걷기를 일상에서 생활해 보세요. 가까운 곳은 걸어가고 엘리베이터 사용 안 하기 등이죠. 설밀나튀 먹지 않고 시간 제한 섭취, 즉 간헐적 단식 같이 하신다면 건강하게 20kg도 빼실 겁니다. 5번. 현대인들은 대부분 탄수화물 과잉입니다. 구석기 시대부터 우리 몸은 1도 변화가 없는데 몸 안에 들어오는 탄수화물 양은 몇백 배가 늘었죠. 신경 써서 줄이기 어렵다면 밥, 빵, 면, 액상 과당만 없애보세요. 맑은 정신과 날씬한 몸을 가지실 겁니다. 위 모든 비법보다 우선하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실행입니다. 여러분, 몇 개월 전 혹은 몇 년 전부터 머릿속에서 언젠가는 해야지 하는 것 있으시죠? 네, 지금 바로 당신 머릿속에 떠오른 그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저와 비슷한 또래면 아실 건데 40년 전 세진 컴퓨터라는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사양에 400, 500만 원의 가격이었죠. 그때 컴퓨터를 사지 않고 지금까지 기다렸다가 가격도 싸고 품질도 좋은 컴퓨터를 지금 산 사람이 승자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세진 컴퓨터를 사서 열심히 공부하고 활용한 사람 중에서 우리나라 부자 1, 2등을 다투는 사람도 많이 나왔죠. 이 정도까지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그때 가성비 떨어지는 컴퓨터 사서 자신에게 투자한 사람이 훨씬 더 많은 이득을 가져갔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공한 노인들에게 물어보면 그때 그거 할 걸 하면서 후회하는 사람은 있어도 그거 하지 말 걸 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실수하고 손해를 봤더라도 과정에서 많이 배웠다고 말하더라고요. 과거 저를 비롯해서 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재면서 시작을 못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가장 손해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시간이고 기회입니다. 우리가 소주 마시고 게임하고 쇼츠 보면서 날리는 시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이죠. 제가 감명 깊게 본 베네딕트 컴버배치의 명언을 한번 들어보시죠.
Learn to say fuck you to the world every once in a while. You have every right to. Just stop thinking, worrying, looking over your shoulder, wondering, doubting, fearing, hurting, hoping for some easy way out, struggling, grasping, confusing, itching, scratching, mumbling, bumbling, grumbling, humbling, stumbling, numbling, rambling, gambling, tumbling, sponing, horse shitting, hair splitting, nitpicking, piss trickling, nose sticking, ass gouging, eyeball poking, finger pointing, alleyway sneaking, long waiting, small stepping, evil eyeing, back scratching, searching, perching, besmirching, grinding, grinding, grinding away at yourself. Stop it and just do.
부디 바로 시작하세요. 하버드 대학 시계 거꾸로 돌리기 실험에 젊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나라 뇌과학자 장동선, 김경일 교수님이 알려주는 젊어지고 날씬해지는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위 영상을 클릭하시면 바로 이어집니다.